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3% 넘게 빠지면서 지금 4,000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도 있고요. 자, 미국에서 또다시 AI 거품, 버블 이런 우려가 나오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흔들린 영향인데요. 오늘 SK하이닉스는 5% 이상 빠지고, 자, 삼성전자도 약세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반도체가 흔들리는 장에서 유독 강하게 움직이는 섹터가 있어요. 자, 바로 전력인데, 자, 오늘 한국전력은 10년 만에 5만원대를 돌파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대한전선은 최근 며칠간 계속 조정을 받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 현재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일단 매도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건지, 자, 너무 걱정되시고 불안하실 마음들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너무나 중요한데, 오늘 이 차트와 거래량, 수급, 재료, 이슈까지 이런 거를 함께 보면은 지금 너무나 중요한 분기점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명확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끝까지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대한전선이 얼른 쭉쭉 회복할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그러면 빠르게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먼저 우리가 큰 틀에서 좀 전체적인 흐름부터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AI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이 전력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게 핵심인데, AI 데이터 센터가 돌아가려면 엄청난 양의 전기가 필요하거든요. 자, 여러분 만약 이 AI를 사람으로 따지면요, 머리가 반도체라면 심장은 바로 전력이에요. 전력. 자, 그러니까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AI를 안정적으로 구동하려면 결국에는 전력의 공급이 핵심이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2027년까지 글로벌적인 전력의 수요가 연평균 3.9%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그 중심에는 AI 데이터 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전력, 원전이 자연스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특히나 지금 북미 그리고 유럽에서 전력의 인프라 확대가 본격화되면서, 자, 초고압, 그러니까 엄청 센 이 초고압 전력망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이겁니다. 대한전선은 일단 1941년에 설립된 국내 최초 전선 업체고요. 지금 세계 최고 수준의 초고압 케이블 기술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국내 전력 시장의 점유율이 한 2등 정도, 한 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실적을 보면은 이 성장이 얼마나 실체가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자, 대한전선이 올해 3분기에 누적 실적이 자, 매출 2조 6천억. 자, 그러니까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자, 3분기 단독으로도 지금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6.3%, 영업이익은 8.5% 증가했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온 실적이냐? 자, 이게 중요한데, 자, 아까 말씀드린 바로 북미, 유럽에서 수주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3분기 말 기준으로 자, 수주 잔고가 3조 4천억에 육박한다 이겁니다. 자, 이미 확보된 물량만 3조 4천억이라는 건 자, 향후 실적의 가시성이 확보됐다 이런 의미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대한전선이 당진, 베트남에 공장을 짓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우리나라 당진에는 한 9,400억을 투자해서 지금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이 당진의 공장이 만약에 2027년까지 완공이 되면 생산 능력이 기존 대비해서 5배로 늘어납니다. 5배. 자, 그리고 지금 베트남에도 이 공장 건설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면서 지금 글로벌적인 거점 확대에 나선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차트를 보면 여태 대한전선이 얼마나 탄탄한 기반을 다지면서 올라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올해 4월에 여기 10,000원 바닥을 찍은 후에, 자, 그리고 여기서 무려 4개월간 박스권에서 횡보하면서 갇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10월 중순에 박스권을 돌파하고 한 달 만에 28,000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다 이건데, 자, 하지만 너무 급격하게 올라온 만큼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지금 가격이 23,500원까지 빠지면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 한 17% 정도 조정을 받고 있고요. 자, 오늘만 4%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솔직히 냉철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지금 단기적으로는 2만원대까지는 추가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왜냐면 여기 고점에서 물려있는 사람들의 손절 물량이 나오고 있고요. 자, 오늘 거래량의 패턴을 봐도 그렇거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 2만원 가격대, 자, 이 2만원이 10월 말에 급등할 때, 자, 급등할 때 출발점의 가격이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에 17,000원에서 18,000원대 구간은, 자, 4개월간 이 세력이 매집했던 박스권의 상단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은 절대 쉽게 내주지 않을 거라는 거죠. 자, 게다가 지금 3조 4천억, 자, 3조 4천억 수주 잔고에 역대 최대 실적, 자, 그리고 당진 공장 증설까지 이런 펀더멘탈은 전혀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연구개발 투자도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고요. 자, 올해 3분기까지 110억을 투자하면서 매출 대비 비중을 매년 끌어올리고 있는데, 자, 지금 경쟁사 일진전기 아시죠? 지금 일진전기는 R&D를 오히려 줄이고 있어서 이제는 앞으로 기술 격차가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ESG 경영도 눈에 띄고 있는데, 자, 얼마 전에 준법 경영 국제표준 인증까지 획득을 했고요. 전선 업계 최초로 4년 연속 ESG 통합 A등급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냐? 자, 지금 23,000원대에서 추격 매수하는 거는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20,000원대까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하지만 20,000원대까지 내려온다면 자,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아까 전에 세력이 매집했던 박스권 상단, 자, 17,000원에서 18,000원대. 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자, 그거는 과도한 조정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 그러면은 추세 자체가 깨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때는 관점을 좀 다르게 해야 되겠지만, 자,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길게 보자면 지금 AI 전력 수요라는 메가 트렌드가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이런 메가 트렌드 속에서 북미와 유럽에서 데이터 센터 건설이 본격화되면서 초고압의 전력망 수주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이미 3조 4천억의 수주 잔고를 확보했다. 자, 게다가 당진의 공장이 완공되면 생산 능력이 5배로 늘어날 거고요. 자, 그리고 베트남을 비롯한 해외 거점 확대로 글로벌 시장 공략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단기 조정은 오히려 기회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자, 만약에 조정이 끝나면, 자, 최근의 고점인 28,000원을 돌파 후에 35,000원대까지 충분히 열려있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런 조정 구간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해 나가는 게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다. 자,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제가 오늘 차트 분석하고 뭐 최신 뉴스 기사 이슈, 실적 공시까지 진짜 싹 다 찾아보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근데 정작 제가 걱정되는 거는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끝내시는 거, 그러니까 정보는 받았는데 정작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 모르시는 거죠. 작년에 제 구독자 한 분이 이런 댓글을 다셨어요. 사마님, 영상은 완전 좋은데 지금 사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막상 혼자서 대응하려니까 좀 무서워요. 방향을 못 잡겠어요. 자, 제가 그 댓글 보고 진짜 한참 동안 생각이 빠졌습니다. 아, 이게 분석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실전 타이밍까지 알려줘야 정말 도움이 되는구나. 자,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시그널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한테 그냥 대한전선 줄여서 자, 대전이라고 그냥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7249-0158 제 개인 번호로 대한전선 줄여서 대전이라고 그냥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진입가, 손절 라인, 단계별 목표가, 자, 이런 내용들을 모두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정말 디테일한 대응 전략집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고 100% 무료로 재능 기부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전문가이긴 하지만 이 정보를 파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장해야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고요. 여러분의 실력이 올라가고 계좌의 수익이 나와야 제 채널의 신뢰도도 올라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진짜 제 목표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망설이지 마시고 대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자, 기회라는 것은 준비된 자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대한전선이 많은 조정을 받고 있죠. 자, 최근에 너무 급격하게 올라온 만큼 너무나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런 구간을 잘 활용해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야지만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한테 한 분도 빠짐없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셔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